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사무엘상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 한나의 기도. 여인의 기도는 몸으로 드리는 몸부림, 원통한 넋두리, 외롭고 두려워서 울고 서럽고 부러워서 울었습니다. 사무엘 상서는 이렇게 한나의 기도로 문을 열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라고 해도 좋다. 한나의 기도는 유대 민족 슬픔을 기도한 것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시대에 한 여인의 이 조그만 기도의 향기는 유대 민족의 빛이요 소망을 잉태하는 꿈이 되었습니다. 나는 왜 어찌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없을까? 소원을 가지고 뜻을 가지고 가슴 찢으며 목 놓아 부르짖지 못했는가? 나는 한나의 기도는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나라를 살리는 기도였습니다.